글로벌 KJS 그룹 강종식 회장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의 방송으로 함께 하신 건 어떻게 처음이세요?
아, 그러죠. 처음입니다.
네, 그러시군요. 많은 극동방송의 방송가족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데요.
네.
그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주시고 인사 말씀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천사노니 강 대표입니다. 예, 저희 천사노니를 아껴주시고, 예, 또 즐겨 드신 분들에게 아무래도 이런 정보는 조금 알려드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미숙하지만 방송인도 아니시고 경험도 없지만 저는 우연히 여행길에 베트남에서 고아들을 보고 고아들의 아빠가 되겠다고 20년 전에 베트남에 가서 고아원과 병원을 세우고 그리고 또 학원재단, 학교, 중학교를 세워서 지금까지 그렇게 봉사해 왔습니다.
시력이 안과에 가니까 많이 좋아졌다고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참 특이한 현상이 많더라고요.
잠깐만, 요즘 우리 애가 지금 아직 출근 안 했거든요.
예, 예.
아, 저 시력 얼만큼 좋아졌다고 그러네요.
내가 보통 안경 도수는 0.5 정도 넘어가는데 0.9, 거의 1.0까지 읽었어.
와, 와.
1.0까지 읽었대요.
목 디스크가 생겨서 그 천사노니 그걸 한 병 먹고서
네, 네. 예, 예.
그 찌릿찌릿한 그 증상이 완화가 됐고 그래서 다시 또 추가로 구입을 해서 두 병 먹고 난 다음에 완전히 호전이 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하여튼 그 뒤로 통풍이 안 왔어요. 통풍이 1년에 몇 번씩 왔었어요. 그리고 먹는 것을 잘 못 먹으면 통풍이 꼭 오더라고.
네.
그런데 그 기름기 있는 것 같은 거 먹어도 통풍이 안 오더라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왔어요. 내가 4월달이나 5월달부터 아마 먹기 시작했을 텐데.
지금 연세가 있으시죠? 우리 조 목사님 연세가 있으시니까요.
내가 82세입니다.
아, <laughs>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젊으세요?
<laughs>
또 다른 노니 많이 먹어봤는데 뭐 여러 군데를 시켜봤어요.
예.
근데 천사노니가 맛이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좀 마음에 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차였거든요.
아, 고맙습니다.
아니, 저 천사노니 다 없어지면 안 돼, 안 돼, 안, 아, 저기, 천사노니 없어지지 않길 바라는 사람이에요.
<laughs> 예, 예.
좋은 제품이니까. 아주 두고두고 사 먹어야지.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하고.
아유, 근다고 100개를 주문하셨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100개 주문해가지고 주변에 나눠주고 그러려고 산 거예요.
아.
노니를 드시게 됐는데 타사노니는 어느 정도, 몇 회 정도 드셨나요?
아, 몇 년 먹었죠. 근데 효과를 제가 못 봤어요. 그리고 6만 원, 7만 원부터 해가지고 5만 원, 6만 원, 7만 원, 뭐 만 몇천 원짜리, 그다음에 12만 5천 원짜리 뭐 골드?
예, 예.
이런 것도 제가 정말 몇 년 동안 많이 먹고 병원도 정말 많이 다녔거든요.
아, 그러셨구만요.
근데도 좋아지는 기미가 전혀 안 생겨가지고 또 다른 타사 뭐 어디 식품, 건강식품 좋다는 것도 다 먹어봤는데 아주 그런 거는 미비하게 효과 나는데 노니는 정말 효과를 못 봤어요.
네네. 네.
근데 이 천사노니를 먹으면서부터 정말 이 고통이 많이 줄여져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잘
드신 지가 한 몇 개월 정도 되셨어요?
한 4, 5개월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저희 천사노니를 많이 구매해 가셨는데 제 기억으로는 한 70병에서 한 100병 정도.
네. 네.
지금 오늘 또 주문을 이렇게 많이 하셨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실례하지만 하신 일은 무슨 일이세요?
아, 저는 지금 노래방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아, 천사노니도 드시고 다른 노니도 드셨는데 혹시 몸이 아픈 증상이 있으세요?
네. 네, 너무 많이 아팠죠. 발뒤꿈치를 서 있을 수도 없었고, 그다음에 팔꿈치, 손가락, 손마디마디, 어깨, 뭐 이런 데를 정말 움직일 수가 없을 정도로 노래방을 하면서도 발을 디딜 수가 없을 정도로, 그다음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이 방바닥에 처음에 자고 일어났을 때 방바닥에 발을 디딜 때 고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다음에 손도 많이 부으고 그리고 이제 손가락이 잘 안 접혀지니까 이게 설거지도 잘 못하고 설거지를 하면서도 너무 많이 깨고 뭐 이랬거든요.
네네. 예네. 아,
안 잡히니까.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그 뼈가 많이 아프시고 저번에 말씀 들어보니까 고지혈증도 있었다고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고지혈증도 있었는데 지금 저번에 한 달 전에 백신 맞으러 갔을 때 고지혈증 재보니까 정상으로 나왔어요. 혈압이.
아,
그러기를 20여 년 시간을 지나면서 어느 날 노니를 알게 됐어요. 노니에 대해서 한국에 아는 분에게 물어봤더니 노니는 강남의 여자들만 먹는 거라는 거야. 기왕에 먹어도 강남 여자처럼 1, 200만 원짜리는 안 먹어도 값을 떠나서 좋은 제품 먹어야지요. 이거 그렇다고 해서 우리하고 값이 많이 차이 나냐? 똑같아요, 값이.
착즙이고 발효를 안 했고 원액도 아닌데 이건 우리하고 값이 똑같아요. 이 제품 <coughs> 라벨이라든지 프라이버시 때문에 라이브러시 싹 뗐습니다. 근데 이 제품의 같은 경우는 여기 성분을 보니까 우리가 없는 것들이 많아요. 지방이라든지 콜레스테롤, 그리고 심지어 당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의 당류는 둘째고 안에 제품들이 발효를 하지 않냐고 과일 주스처럼 뭐라고 하나요? 착즙, NFC, 말 그대로 과일 주스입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침전물이 많고 이게 과일이라는 것. 자, 지금 이제 타사 제품 물건인데요. 이게 과일즙이에요. 자, 이 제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사실 빠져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과일즙이기 때문에 빠지지를 않아요. 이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 60ml 되는데 집에서 저희 같은 경우는 종전에 30ml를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50ml를 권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쓰고 쉬고 그래서 못 먹겠다고 하는데 저희 12개월 같은 경우는 과일을 큰 걸 땁니다. 8cm에서 10cm 되는 과일을 따서 저희 동영상에서 아마 나올 겁니다. 저희들이 12개월을 숙성 발효다 보니까 쓴맛, 신맛이 없습니다. 지금도 <laughs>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거 아직도 빠지지를 않아요. 저 물은 보이죠? 물 보인가요? 이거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 주스.
기왕이면 사서 드시는 거 좀 돈 주고 좋은 거 드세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제품이 타사에 비해서 비싼 것이 아니에요. 타사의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이 정도라고 하면 15만 원, 20만 원 받아야 할 거예요. 4개월짜리도 잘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런 것도 4만 원, 5만 원씩 받아요. 1000ml도 아니에요. 750ml. 이것도 당이 엄청 많아요. 지방도 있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지방 같은 게 하나가 없이 기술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방, 콜레스테롤, 포화지방 전혀 없이 <laughs> 만들어냈어요. 우리 건노니하고 타사 건노니하고 한번 비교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큽니까? 이게 큽니까? 자, 어떤 게 큽니까? 이건 10,000원을 받고 100g에, 우리는 500g에 10,000원을 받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제품이 나빠서 그러겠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제품은요, 여기 제품하고 우리 제품하고 한번 좀 비교해 볼게요. 자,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를 해보겠습니다만은, 보이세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정말 이 천사노니 이렇게 큰 제품, 원래 논이나 과일이나 모든 곡식이나 어느 정도 크기가 다 커야 이게 제품의 성능이 나오는 건데,